안녕하세요. 결혼한 지 오 년 차, 네 살 된 딸아이를 키우고 있는 삼십 대 워킹맘입니다. 제 얼굴에 침뱉기 같아서 친구들한테도 속 시원히 말해본 적 없는 제 사연을 오늘 이야기하려고요. 남편과 저는 일터에서 만났습니다. 매해마다 뉴스에서 하는 말이지만 제가 대학을 졸업했을 당시에도 취업이 쉽지가 않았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저기 입사 지원서를 내면서 저녁 시간에는 아르바이트로 용돈을 벌었네요. 여담이지만 대학에 입학한 이후로는 부모님이 등록금 내주시는 것만으로도 감사해서 적어도 용돈은 제 힘으로 늘 벌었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직장에 들어오기 전 마지막으로 아르바이트를 하던 곳이 식당이었는데 남편이 그 식당의 사장이었어요. 남편은 저보다 여덟 살이 많았고 사장이란 타이틀 때문인지 저에게는 그 이상으로 어른처럼 느껴지대요. 그리고 삼십 대 중반이란 나이에 자기 가게를 꾸려나가는 모습도 그럴듯해 보였고요. 하지만 그런 생각과는 별개로 남편이 처음부터 이성으로 보이진 않았어요. 저희가 부부의 연을 맺게 된 건 훗날 남편이 보여준 노력 때문이었지요. 아르바이트는 삼 개월 정도밖에 안 했는데 남편은 이후로도 꾸준히 저에게 연락을 해왔고 제가 직장을 다닌 지 일 년쯤 되었을 때는 저와 사귀고 싶다고 고백을 해왔어요. 그동안 저에게 줄곧 보여준 일관된 태도에 저는 남편이 진심이라는 걸 확신했고 이후로 저희는 일 년 반을 사귀고 결혼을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결혼까지의 과정이 쉽지는 않았어요. 친정 부모님께선 여덟 살이란 나이 차이를 탐탁치 않게 여기셨거든요. 게다가 남편은 위로 누나도 셋이나 있어서 어머님의 연세가 저희 할머니의 연세와 거의 비슷했지요. 그렇다 보니 친정어머니가 저더러 고생할 게 눈에 뻔히 보인다고 하지 말라셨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남편이 자기는 무조건 제 편일 거고 든든한 방패막이 되어줄 거라며 저희 부모님께 거의 사정을 했네요. 결국 남편의 끈질긴 태도에 저희 부모님도 마음의 문을 열고 결혼을 승낙해 주셨고요. 하지만 결혼식을 코앞에 두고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맞닥뜨리게 되었습니다. 그건 바로 어머님과의 합가였지요. 저와 연애를 하던 당시 남편은 어머님과 둘이 살고 있었는데 남편이 말하기를 아버님은 몇 년 전 지병으로 돌아가셨다대요. 이후로는 누나들도 다 결혼했고 어머님 혼자 살게 할 수가 없어서 자기가 같이 살고 있다며 돈 때문은 아니라 했어요. 그리고 저는 그 말을 순진하게 믿었고요. 프로포즈를 하던 당시 남편이 말하기를 지금 남편과 어머님이 사는 집은 저희 신혼집으로 쓰자대요. 어머님은 신우들 중 한 명이 모시고 갈 거라고요. 사실 저는 직장 생활을 한 지 삼 년도 되지 않은 상황에서 결혼 준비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모아둔 돈이 사천 정도밖에 없었어요. 그렇다고 친정 부모님께 손을 벌리자니 친정도 상황이 여의치가 않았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털어놓자면 마음 한편으론 남편이 저보다 나이가 한참 많으니까 남편이 저보다 모아둔 돈이 많은 게 당연히 정상 아닌가 그런 생각도 했었네요.
아무튼 그래서 남편이 어머님하고 살던 집이면 어떤가, 집을 해오는 것만으로도 좋다 싶었지요. 그런데 식을 올리고 집에 가구며 가전이며 신혼살림이 하나씩 들어오는데도 어머님은 당신이 쓰시던 방을 안방에서 작은 방으로 옮기셨을 뿐 집을 떠날 생각이 없으신 눈치였어요. 결국 한 달 가까이 지났을 때 제가 남편더러 이게 어떻게 된 거냐 물었습니다. 도대체 왜 큰 신우는 어머님을 모시러 오지 않는 거며 왜 어머님은 짐을 싸지도 않으시는 거냐고요. 그러자 남편이 난처해하며 사실은 얼마 전 큰 신우랑 통화를 했는데 거기도 지금 먹고 살기가 빠듯해서 어머님 모시기가 어려워졌다고 그러더랍니다. 작은 신우는 자기 남편이랑 사내만에 그러는 중이라 상황이 여의치가 않다고 그러고 막내 신우는 자기는 애가 둘인데 자기한테 할 소리냐고 되려 저희 남편에게 화를 냈다고요. 그 이야기를 듣는데 멍해지는 기분이라고 해야 할까요? 황당하기도 하고 속상하다, 답답하다 이런 한 단어로는 설명이 안 되는 심정이었지요. 어머님과 한 달을 이미 살아봤으니 더 절망적이었다고 해야 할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신우 셋 다 못 모신다고 배째라는 식으로 나오는 마당에 기어이 그 집에다 어머님을 데려다 놓을 수도 없잖아요. 그래서 결국 어쩔 수 없이 저희 부부가 어머님을 모시는 합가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어머님으로 말하자면 일단 나쁜 분은 아니세요. 아기를 가지고 내 아들 훔쳐간 나쁜 며느리 뭐 그런 식으로 저를 대하지도 않으셨고요. 하지만 어머님의 생활 방식이 저를 너무 힘들게 했습니다. 이렇게 표현해도 될지 모르겠지만 요새는 나이가 들어도 젊게 살려는 어르신들이 많잖아요. 그런데 저희 어머님은 행동하시는 것도 생각하시는 것도 옛날 방식에 머물러서 어떻게 바꿔보려는 시도 자체를 안 하시더라고요. 일단 음식하는 것부터 이야기하자면 남편이나 저나 집에서 식사할 일이 많지가 않아요. 남편도 저도 아침은 거르고 점심은 각자 일터에서 해결하니까요. 심지어 어머님, 당신도 아침잠이 많으셔서 아침을 안 드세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머님은 매일같이 음식을 해서 냉장고에 쌓아놓기를 좋아하셨어요. 뿐만 아니라 반찬을 하시는 동안 주방 여기저기 간장부터 고추장 뭐 양념이란 양념은 여기저기에 다 튀어가지고 부엌을 엉망으로 만들어 놓으셨지요. 그리고는 하시는 말씀이 당신은 못 봤다 그러시는데 그래도 해주시는 그 마음에 감사해서 저도 못 봤다 하시면 더는 따지고 들진 않았어요. 그냥 그러려니 하고 치우는 거지요. 뭐. 그런데 그뿐만이 아니에요. 반찬은 덜어 드시는 법이 없고 먹다 남은 음식은 뚜껑도 없이 그대로 냉장고에 집어넣어 놓거나 식탁에 둔 채로 치우지 않는 일이 일쑤였어요. 그러다 보니 결국 버려지는 양도 상당했네요. 구차한 이야기 같지만 어머님 모시고 사는 동안 신우들 중 누구 하나 돈 십만 원 저희한테 고생한다, 살림에 보태라고 준 사람이 없어요. 그런 와중에 어머님이 뭐 드시면 얼마나 드시냐 하겠지만 솔직히 몇만 원이고 몇천 원이고 큰 돈은 아니지만 서보지도 못하고 버리면 아깝지 않나요? 제 속만 타들어갔지요.
문제는 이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머님과 합가한 지 일 년 조금 지나서 제가 딸을 출산했어요. 이 과정에서도 정말 하나하나 다 이야기할 수는 없지만 사연이 참 많았습니다. 체력도 딸리고 힘들어 죽겠는데 아들을 낳아야 한다며 이래라 저래라 요구하시는 게 참 많으셨지요. 입덧을 하는 와중에도 아들 낳는 음식이라며 먹고 싶지 않은 걸 강요하시기도 일쑤였고요. 결국에 아이 낳기 전 한 달, 출산 후 두 달 총 세 달의 출산휴가는 친정에서 보냈습니다. 이때는 어머님께서 당신 장손 데리고 어디 가느냐고 어찌나 노여워하시던지 참다 못한 제가 남편더러 어머님이랑 같이 있다가는 나도 뱃속에 애도 어떻게 될 것 같다고 했어요. 그제서야 남편이 어머님더러 적당히 하시라고 한마디 했고요. 이때 솔직히 결혼한 거 정말 후회 많이 했어요. 이렇게 살 줄 알았으면 친정 부모님이 말릴 때 파혼할 걸. 그런데 그때는 정말 파혼은 생각을 못했어요. 사람들의 시선도 무섭고 친정 부모님이 어렵게 허락해주신 결혼인데 깬다는 게 자존심도 상했거든요. 제가 어리석었지요. 아무튼 그래도 무사히 건강한 딸애를 낳았고 그렇게 손자 타령만 하시던 어머님도 처음엔 탐탁지 않아 하셨지만 이내 손녀도 예뻐는 해주시더라고요. 그런데 문제는 그 예뻐해 주시는 방식이 정말 엄마로서 옆에서 보고 있기 힘들었다는 거예요. 일단 저희 어머님은 행주와 걸레의 구분이 없으세요. 당신 눈에 깨끗해 보이면 그것이 행주요, 더러워 보이면 그것이 걸레입니다. 그리고 행주를 행주로만 쓰시면 좋은데 걸핏하면 그걸로 딸의 입을 닦아주시고 손도 닦아주시고 그러는 거예요. 그나마 육아휴직 때는 제가 애 옆에 거의 붙어 있었으니까 어머님께 하지 마시라고 어머님을 말릴 수는 있었는데 회사에 복직을 할라니 어머님께 온전히 아이를 맡기기가 솔직히 불안하대요. 그래서 결국 돌도 안 된 아이를 어린이집에 보내기 시작했어요. 아이가 어린이집에 갔다가 집에 오면 네 시쯤 되더라고요. 저는 퇴근하고 불이 나게 집에 오면 여섯 시가 안 되었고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봐주시는 건 두 시간 남짓이 전부였어요. 그런데 이걸 가지고도 신우들이 트집을 잡고 자기들이 봐주는 것도 아니면서 생색을 내기 시작했지요. 시어머니랑 같이 안 살았으면 어쩔 뻔했냐. 세상에 이런 시어머니가 어딨냐. 집안일도 다 해주지 않냐. 집안일 말이 나와서 말이지만 전 정말 어머님이 차라리 아무것도 안 하셨으면 좋겠다 생각한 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저희 어머님께서는 옷은 무조건 삶아야 깨끗하다고 생각하시는 분이세요. 그래서 옷에 소재고 새기고 그런 건 싹 다 무시하시고 무조건 다 삶아대기 일쑤셨지요.
그렇게 어머님 때문에 못 쓰게 된 옷이 한두 벌이 아니었던 제가 결국엔 제발 그냥 하지 마시라고 사정을 하기에 이르렀습니다. 하지만 어머님께서는 제가 하는 말은 듣지도 않으시고 심지어 제가 꺼내놓지 않은 옷들까지 저희 부부 옷장에서 꺼내다 삼기 일쑤셨어요. 제 속옷에도 마음대로 손을 대셨고요. 결국 제가 괴로워하는 모습을 본 남편이 어머님더러 제발 좀 그만하시라 하니까 그때는 오히려 당신은 저희를 도와주고 싶어서 그런 건데 자식들이 애미 마음도 안 알아준다면서 서운하다며 드러누우시대요. 그러자 신우들이 또 쫓아와가지고는 니들이 뭔데 시어머니를 무시하냐 어쩌냐. 그러면 자기들이 모시고 가던가. 정말 그 소리가 목구멍 끝까지 올라오더라니까요. 그렇게 이후로 시간이 흘렀습니다. 짧은 세월이 흐르는 동안에도 별의별 황당한 일들을 겪었지만 가장 최근의 사건만 이야기해볼게요. 얼마 전 어머님의 생신이었습니다. 신우들이 저와 남편에겐 상의도 없이 어머님 형제분들까지 저희 집으로 오시게끔 초대를 했더라고요. 솔직히 남편이 자기도 몰랐다는데 그게 사실인지 아닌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서 저희 집에 열 명도 넘는 시댁 식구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게 무슨 상황인지 저를 가운데 앉혀두다시피 하고는 말 그대로 취조를 하더라고요. 저더러 이 집에 시집와서 뭘 했냐. 남편이 집도 해가고 시어머니가 애도 봐주는데 시어머니 용돈은 얼마나 드리냐. 왜 시어머니를 방치하느냐. 진짜 억울하고 황당해서 그 자리에서 딱 죽어버리고 싶은 심정이었지요. 하지만 이내 제가 뭘 잘못했다고 이렇게 당해야 되나 싶어서 저도 따다다다 그동안 속에 품고 있던 생각들을 토해냈습니다. 저 이 집에 시집 올 때 딱 한 번 보고 오늘 처음 보신 분들이 저에 대해 알면 얼마나 안다고 이러쿵저러쿵 떠드는지 어이없다는 말이 이럴 때 쓰는 거구나 싶더라니까요. 남편이 저보다 여덟 살이나 많고 집도 분명히 우리 둘이서만 살 거라고 해서 그 말 믿고 시집왔다. 어머님이 아이 안 봐주셔도 되니까 약속했던 대로 신우들 중 누구든 제발 모시고 좀 가라. 그리고 어머님 용돈만 드리는 게 아니다. 옷장 안에 옷도 다 우리 돈으로 산 거다. 그래도 어머님 우리 딸 내복 한 벌 안 사주셨다. 신우들도 나한테 뭐라 할 자격 없다. 여기 나한테 말 한마디라도 고생한다 수고한다 한 사람 있냐. 진짜 왜들 이렇게 뻔뻔하냐고 쏘아붙이고는 남편을 노려보면서 어머님하고 따로 살자고 소리를 빽 질러버렸습니다. 그러자 시댁 어른들 중 한 분이 저더러 어디서 가정교육을 그따위로 받았냐며 삿대질을 하시길래 말씀 함부로 하지 마시라고 받아쳤네요. 남편도 이번엔 확실히 제 편을 들어야겠다 싶었는지 시댁 어른들더러 집집마다 사정이 있는 거라며 모르면 가만히들 계시라 한마디 했고요. 남편의 태도를 본 신우들이 그제서야 한다는 소리가 우리 막둥이가 여우 같은 마누라를 만나더니 변했다고 수군거리대요. 그러면서 딸 좀 컸다고 이제 시어머니 필요 없어졌냐고, 그래서 내쫓냐고 그럽니다. 신우들의 억지에 저도 너무 지치고 화도 나서 그렇다고 그러니 모시고 가라고 해버렸네요.
그러자 어머님께서 당신이 살아서 뭐하냐고, 이렇게 살면 뭐하냐고 아주 주저앉아서 눈물을 흘리시는데 솔직히 그동안 어머님 때문에 겪었던 고충이 주마등처럼 스치니 저도 울고 싶어지대요. 그래서 저도 질세라 어머님 옆에 앉아서 울어버렸습니다. 힘들어 죽겠다고, 애도 키워야 되지, 일도 해야 되지. 그런데 한다고 하는 나한테 왜들 이렇게 난리들이냐고, 그렇게 못마땅하면 자신 있으면 모시고 가라고. 그리고는 남편에게 더는 이렇게 못 살겠다고 오늘 내로 누가 모시고 갈 건지 정해서 이야기하라 했습니다. 못 정하면 그냥 이대로 이혼한다 생각하라고요. 그러자 저에게 퍼부서대기 바빴던 시댁 어른들이 갑자기 태도를 달리하면서 저더러 그런 게 아니다. 어린 사람이 뭘 모르나 싶어서 좀 가르쳐 주려고 한 거다. 무슨 귀신 신하락 까먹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당연히 저한테 씨알도 안 먹혔고요. 결국 그날 저녁 큰 신우가 어머님을 모시고 갔습니다. 저더러 두고 보자며 아주 이를 바득바득 하는데 두고 보자는 사람치고 무서운 사람 없다고 마음대로 하라 했어요. 그리고 남편을 보니 남편 안색이 어둡더군요. 당연히 마음이 안 좋았겠지요. 어쨌든 자기 어머니이고 자기 누나들이고 자기 친척들인데 저랑 그렇게 심하게 부딪혔으니 제가 남편이었어도 많이 갑갑했을 거예요. 하지만 어쩌겠어요? 저도 이제 할 말은 하고 살아야겠다 싶었으니까요. 이후로 신우들은 저에게 어떤 이유로도 연락하지 않습니다. 명절에도 오란 소리도 없고 온다 소리도 없어서 작년 추석도 간단히 몇 가지 음식만 사다가 남편하고 먹었고요. 올 설에는 친정어머니께 딸을 맡기고 여행을 다녀왔지요. 신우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지는 모르지만 궁금하지도 않아요. 이렇게 사니까 너무 좋거든요. 그런데 큰 신우가 남편에게는 종종 연락을 해서는 어머님이 어디가 아프시다, 저기가 안 좋다며 돈을 보내달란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눈치예요. 남편 말로는 안 보내준다 하는데 솔직히 남편이 맘만 먹고 속이려고 들면 제가 어떻게 다 알 수 있겠어요? 그냥 믿는 거지요, 뭐. 그저 제가 다시 어머님을 모시고 살일만 없게 해준다면 그걸로 다행이다 싶어요. 솔직히 이따금씩 어머님 생각이 나기는 해요. 뭐 그런데 딸이랑 사는데 딸이 자기 엄마한테 어지간히 잘해주겠어요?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다 싶어요. 어머님은 신우들과 행복하게 잘 지내시고 저는 남편과 제 딸과 행복한 가정을 이뤄갔으면 좋겠다는 바람뿐입니다.